진짜 쉬운 게 아니라니까.
화이팅! 화이팅! 근데 그냥 뒤에다 한 상태로 왼쪽 보면서 쭉 나가. 아니요?
여기가 바로 장성호 빠지입니다.
대박. 완전 일급수네.
지금 커버 댄스 촬영을 위해 열심히 안무를 보고 계신 우리 안무 선생님. 언제나 수고해 주십니다.
힘드네, 힘들어.
안무를 한 번 보면 바로 따는 천재 안무가님.
오! 보라피빵.
오, 얘 떨어진다.
뭐냐, 보드. 막 그런 연습하는 용이 아니고 네. 춤추는.
와, 여기 보세요. 안돼, 가지마.
안녕하세요.
네, 언니, 언니.
무슨 소리야? 왕이야, 예쁘다. 근데 왕이 돼지 소리네요. 여긴 지금 광주에 있는 장성호고요. 일 급수가 흐르는 빠지에 왔는데 오늘 처음으로 웨이크 서핑에 <laughs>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제 웨이크 서핑 선생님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실례가 안 돼요, 사실. 불안하고요.
<laughs> 처음 도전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스타트가 될 수 있을지 안 될지도, 그래도 세희 씨가 원래 사이클도 많이 타시고 이 다리 근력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바로 일어설 것 같아요.
예림 일로 와. 네. 근데 왜 갑자기 존댓말 하세요?
스타트하는 그런 팁 같은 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서핑 소녀한테 배우면 넘어지지 않고 일어설 수 있는 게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근데 이 팁을 자기가 잘 숙지를 이제 하고 있어야 되는데 막상 물에 들어가면 이제 당황해서 그런 게 기억이 안 나요.
아, 아, 네네네.
그러니까 계속 머릿속에 새기고, 그리고 제가 타실 때 뭐 때문에 스타트가 안 되는지 말을 해주면 그거를 꼭 인지해서 그걸 고치려고 해보세요.
네. 네. 아, 네. 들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자기 계속 똑같이 하지 말고.
네.
알겠죠? 제가 이제 보드가 이렇게 있어요.
네.
이제 스탠스 위치는 한쪽은 아예 끝 테일 쪽에, 그리고 한쪽은 완전 앞도 아니고 약간
네. 아, 오른발은 꼬리 쪽, 왼발은 중간보다 살짝 앞.
중간이랑 앞부분. 네.
오케이.
보드가 점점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면서 얘가 저절로 이렇게 붙어요.
아, 아, 발에 붙는다고요? 발을 이렇게 안 해도?
네, 보, 네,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오케이.
지금 보시면 이 무릎이 가슴에 딱 붙어야 돼요. 이렇게 완전 쪼그릴수록 잘 일어나져요.
아,
근데 남자들이 스탠, 이렇게 잘 안 돼서 이렇게 힘으로 되는데 여자들이 이게 잘 되잖아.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고.
네.
네, 한번 잡아보세요. 내가 이제 배야. 자, 이렇게 하면서 저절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허리는?
제일 중요한 건 가슴이랑 무릎을 최대한 붙여.
네.
최대한 붙이고 내가 이걸 당기면서 일어나려고 하면 안 돼. 나는 뒤로 기대고 있어.
아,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어.
그럼 왕이랑도 같이 탈 수 있나요?
안 돼요. 제가 끌어줍니다 하면은 이렇게 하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꿈치만 누르고 있으면 돼.
응.
처음에는 이렇게 되는 것 같다, 보드가.
응, 응, 응.
그래도 바로 이렇게 되니까
알았어. 저 질문이 그럼 일어났으면 그 다음에는요?
일어났으면 무조건 시선을 왼쪽, 무조건 이쪽으로 나와야 돼.
어? 내가 어떻게 나와요?
너가 시선을 이쪽으로 보잖아요?
아, 네네.
그러면 저절로 나가져요.
아, 이렇게 나갔다.
시선이 가는 대로 보드가 가져요.
네, 아시겠죠?
왼쪽을 보면서 쭉 나가. 왼쪽으로. 그 다음에 저희가 줄을 좀 당겨주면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면 천천히 이제 줄 잡고 일어나 보면 돼요.
아, 아. 알겠어요. 그러면 혼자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말고 코치님이 일어날 때 말을 잘 들어라.
일단 네, 중요한 건 발을 보드에 붙이려고 하지 않는다. 바로 잘할 것 같아, 세희. 그쵸? 이게 앞이야.
네.
보드가 앞에 있어. 보통 이렇게 막 가잖아. 하지 말고 이렇게 닫아.
네. 닫아.
그리고 골반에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끌려가. 초, 초보자들은 뒷다리에 이렇게 힘을 줘서.
응. 응. 응.
근데 너가 체중 이동을 골반에 약간 이렇게 한다 생각해. 근데 너무 이쪽으로 누르면 또 앞으로 넘어가거든? 그러니까 너가 앞에 누르면 앞으로 가고 뒤에 누르면 뒤로 간다.
음.
이게 기본 라이딩이라고 생각하면 거기까지 하면은 진짜 완벽한 거죠.
오케이.
그쵸?
오늘 제발 일어설 수만 있었으면 좋겠어.
화이팅!
화이팅. 서핑 소녀가 알려줬으니까 잘할 수 있겠죠?
네.
솔직히 믿음이 안 가요.
저도요.
화이팅, 덴티. 큐.
하나, 때, 따다단, 따, 따라. 근데 그럼 골반 못 그러면은
어. 그냥 이렇게 하고 딴, 딴.
따라단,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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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 따, 따.
하나,
아니, 안 온다고.
나 말할게요.
아니, 내일 네가 내려오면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나. 어, 뭐 갑자기 또 어디 가세요? 아니.
따라란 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거 뒤에 중간 다 드러내면 되겠다. 딴 따라다 따 따라다 따 따 바로 이렇게. 힘들겠지. 그 중간 중간 빼고. 그럼 되네.
위잉했다.
음.
위잉해서 살짝 이렇게 앉으면 너무 뒤로 주저앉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렇게 앉아서 밸런스를 맞추면서 있다 보면 예림이가 끌어주면 그대로 그냥 이 상태로 있어라.
음. 어.
오케이.
Are you ready?
가냐?
오늘 일어서고 싶습니다.
갈까?
네.
출발.
일단 이거는 비싼 거.
응.
가장 이제 서핑
아, 어, 그럼 그걸로 할게요.
이거 더 비싼 건 저기 있는데.
<laughs> 근데
어, 그럼 그걸로 할게요.
어?
어, 이 보드 봤어. 예림아, 이거 네 거
봤어?
어, 이거 내 거야.
아니야?
어.
그치?
이게 제일 비싼 거.
음, 난 잘 모르겠어. 근데 이 중간에 거북이가 좀 신뢰가 간달까?
나도.
이 거북이 표정이?
그래, 소울크래프트 사, 타자.
이거 타봐봐요.
이게 뭐라고요?
하이퍼라이트. 하이퍼 라이트 쿼드.
하이퍼라이트 쿼드. 오늘 우리가 탈 보트입니다. 오, 엄청 예뻐요. 어, 슈퍼 에어나틱 지이십일.
지, 지 이십일.
레몬 컬러의 라임인가요? 되게 예뻐요. 제가 오늘 첫 웨이크 서핑 도전인데 일어날 수 있을까요?
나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해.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 예쁘신 분들이 잘 타.
와우.
도전!
도전!
자, 엉고 이쪽 발 엉고. 손은 중간으로 잡아요. 다리 중간으로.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많이 얹으면 안 된다고. 근데 팔을 당기는 게 아니고 팔을 항상 펴고 있어요. 몸을 일으킨다 생각하면서 내 뒤꿈치를 누르면서 보드 위에 올라앉는 거예요.
일어나라고 할 때까지 쪼그려 앉아 있어.
오른발은 조금만 더 뒤로.
어, 조금 더 뒤로 하고, 그리고 무릎을 붙이면 안 돼? 무릎을, 그리고 무릎을 가슴에 더 당겨.
지금부터 해?
지금부터?
어.
무릎을 좀 모아봐봐. 그렇지. 그리고 혹시나 넘어지면 손을 놔야 돼. 잡고 있으면 뒤꿈치 눌러, 뒤꿈치 누르면서 앉으려고 하면 돼.
네. 네.
자, 뒤꿈치 꽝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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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앉아.
쓰리, 투, 원!
<laughs> 아니야.
나는 못하겠다.
세아야, 너가, 너가 오히려 더 잘 때.
보드를 굽으려고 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그냥 아니 중상
손잡이 놓고?
생각해.
어.
앞으로 오지 말고.
오케이, 고. 자, 눌러.
어, 좋아. 옆으로 가. 왼쪽 봐, 왼쪽. 그냥 왼쪽으로 가.
Uh-oh.
야, 이거 버리고 가면 안 돼요? 버리고 가면 안 돼요?
화이팅!
간다. 눌러.
어, 근데 그냥 뒤에다 한 상태로 왼쪽 보면서 쭉 나가.
근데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쭉 여기까지.
계속 얘기한 건 이렇게 기대는데 너무 또 기대면 이게 데크가 앞으로 또 날아가.
한 발, 한 발.
그게 힐을 너무 많이 주는 거야. 약간
자, 펴고 넘어지는 손 놔요.
아싸 화이팅!
앉아. 오래 앉아.
앉아서 왼쪽을 봐. 왼...
바카스 화이팅!
박수.
센짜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어. 왜 웃으세요? 제 친구가 넘어졌는데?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블랙핑크의 친구를 찍으러 와, 건축하러 왔습니다.
너무 기대돼.
일급수 오늘 한번 커버 댄스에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연습을 정말 삼십 분밖에 못했는데
네.
자, 드디어 서핑 소녀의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핑소녀 그 영상 올린대.
이렇게 나가라고.
뭐 하는 거죠? 아니 서핑 소녀님, 서핑 소녀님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제가 보드를 아, 제가 보드가 처음 타는 보드여서 그래요.
서핑 소녀가 또 넘어졌는데요. 뭘 보고 배우라는 건지. 아니 자기만 믿어라, 믿어라 자기가 알려주겠다 해서 이제 강습을 받았는데 선생님이 타는 걸 보니까 점점 신뢰도가 점점 깎이고 있고 제가 왜 자꾸 넘어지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야, 네가 타다가 다른 자전거 타는 거랑 똑같아.
왜 난 너무 잘 타는데? <laughs> 백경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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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지금 서핑 소녀가 세 번째 넘어졌는데요. 제가 뭘 보고 배운 건지 잘 모르겠네요.
네. 그냥 유지만 한다 생각해. 내가 옆으로 끌어줄게. 그리고 왼쪽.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쓰리, 투, 원!
할 수 있다! 오, 왼쪽으로! 오, 좋아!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일어나! 서서히 일어나봐! 세희야, 일어나봐! 일어나!
A special thank you from the heart.
이거 맞아? 어, 맞아! 더 일어나봐!
I love you. 오늘 웨이크 서핑 처음으로 도전해봤는데 어떠세요?
네.
너무 행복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타서 너무 기뻐요.
저도요. 세아 씨는요?
좋아요.
진짜.
<laughs> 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땡.
이런 거 보고 열심히 하다니.
더 꼼지락 꼼지락. 그렇지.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어.
오, 잘하고 있어. 바로 그거야, 그거야. 완전 잘했어.
그렇지.
오, 완전 세희야, 오른손 놔봐. 오른손 놔봐.
오른손 놔.
왼손 피고 오른손 놔.
어, 그렇지.
어, 아주 잘한다. 왼발을 더.
어, 좋아. 그렇지.
어, 어, 어,
그렇지.
어.
오케이, 했어.
세희야, 너무 잘했어. 야, 너 이제 줄 놓고 갈 수 있겠다.
맞아.
바로.
어, 너무 잘했다, 진짜.
축하합니다.
그래, 마지막, 마지막.
지금 예림이가 적극적으로 우리 서핑 초보들을 위해서 <laughs> 저기 누구시죠? 아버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맞아.
아니, 나갈 때 앉아서 나가야 돼. 일어, 일어날려 하지 마. 나가서 일어나면 되니까.
네.